주위에서 크루즈 꼭 한 번만 가고 싶은데 시간은 많이 없고 또 금액도 좀 적당한 거를 추천해달라 그러시면 저는 주저없이 추천해드리는 게 싱가포르에서 출발하는 동남아시아 크루즈를 저는 추천해드립니다. 저희 회사 상품 중에 비행기 안 타고 부산 가서 이렇게 크루즈 한번 맛보기 그런 크루즈도 있습니다. 그래도 비행기 타고 어디 가야 이게 여행 같지 않느냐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적극 추천해 드리는 게 싱가포르에서 출발하는 동남아시아 일정입니다. 요거는 일단은 배가 싱가포르에서 출발하니까 일단 여러분들 비행기 타시고 인천에서 싱가포르까지는 가셔야 됩니다. 도착을 해서 그래도 이제 싱가포르 뭐 많이 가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그래도 관광을 해야겠죠, 그죠? 그래서 싱가포르 시내를 한 바퀴 삥 도는데 그 머라이언상은 물론 보지만 세계적으로 유명한 마리나 델레이 카지노 그룹에서 운영하는 호텔 있지 않습니까? 거기 한번 가서 또 보셔야죠, 그죠? 그 호텔 들어가시면 입장료가 들어가지만 저희가 그거 포함시켜 가지고 싱가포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그런 전망탑이 있어요. 그것도 보고, 그 다음에 그 호텔에서도 또 인공적으로 운영하는 아주 멋있는 식물원도 있죠. 그것도 구경하시고, 싱가포르도 구경 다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부두로 가면 이제 배가 딱 정박이 돼 있는데, 싱가포르에서 출발하는 배가 여러 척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저희는 크루즈 선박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로얄 캐리비안이라는 회사가 소유하고 있는 Spectrum of the Sea, 그 다음에 이제 Anthem of the Sea라는 배가 있습니다. 참 배가 잘 만들고 좋습니다. 16만 8천 톤인데 그 배 안에는 뭐 배가 크기만큼 우리가 즐길 수 있는 activity도 상당히 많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크루즈 선박 회사마다 그 장점, 특징이 많이 있는데, 로얄 캐리비안 회사가 소유하고 있는 크루즈들은 다른 배에 비해서 activity가 좀 더 또 많이 있습니다. 물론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activity도 있고, 또 소정의 또 비용을 지불해야 할 수 있는 그런 activity도 있는데, 상당히 다양하게 운행을 하고 있는 것이 로얄 캐리비안인데, 거기서 운행하고 있는 17척의 배 중에 Anthem of the Sea라는 배가 이제 올 2024년도 하반기부터 이제 운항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비행기로 인천에서 싱가포르 가시고, 거기서 이제 싱가포르 관광하시고, 이제 그 배를 타시고, 배 타를 한 바퀴 쭉 타는 거는 4박 5일입니다. 그럼 주로 어디를 가느냐? 4박 5일이니까 또 멀리 멀리 못 가겠죠. 그래도 이제 워낙 유명한 지역을 갑니다. 태국의 푸켓. 그러니까 여러분들 푸켓도 갔다 오신 분도 계시겠지만, 비행기로 가서 보는 푸켓하고 또 배로 이렇게 또 푸켓 들어가는 건 또 전혀 또 다른 그런 감흥이 또 있거든요.
그래서 푸켓도 가셔서 사진도 찍고 관광도 하고 뭐 맛있는 파인애플 망고도 먹고, 예. 그다음에 또 이동하는 데가 이제 말레이시아 저 북쪽에 아주 유명한 관광지 페낭 가서 이제 페낭도 구경하고 그 4박 5일 동안 이렇게 쭉 즐기고 오셔가지고 다시 이제 싱가포르 내려서 거기서 비행기 타고 다시 인천으로 돌아오는 전체 일정의 6일짜리 일정으로 진행을 합니다. 저희 회사 크루즈 전문 인솔자가 인천에서 같이 출발을 해서 전 일정을 다 모시고 돌아옵니다. 크루즈 가이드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유는 왜냐하면 부산 출발하는 배 이외에는 전 세계 어디를 가시든지 그 배 안에서 사용하는 언어가 영어입니다. 그래서 뭐 영어 잘하시는 분들도 아마 좀 이렇게 좀 도움이 필요한 그런 시시각각으로 생기거든요. 그때 이제 우리 직원이 영어로 된 메뉴표도 한국말로 번역해드리고 또 그 외에 우리가 즐길 수 있는 액티비티가 많다 그랬죠. 또 그걸 즐길 수 있는 그런 액티비티를 까딱하게 설명해 주는데 다 영어예요. 물론 여러분도 영어 잘 하시지만 그래도 저희 동행하는 크루즈 전문 인솔자가 그걸 또 한글말로 또 번역해서 또 그런 신문도 번역해서 나눠드리고 또 육지 내려서 관광할 때 한국어 가이드가 나오는 지역도 있고 영어 가이드가 나오는 지역도 있거든요. 그 영어 가이드가 나오게 되면 잘 이해가기 어려우시잖아요. 그러면 저희 인솔 가이드가 그것도 다 듣고 briefly 간단하게 또 이렇게 설명도 해드리고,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야말로 크루즈 전문 인솔자에게 모든 걸 다 맡겨놓고 한 바퀴 삐 돌고 다시 이제 오시면 됩니다. 요것이 바로 내가 꼭 한 번만 가겠다. 근데 멀리 가는 거 말고 또 비용도 감안해서 알찬 게 뭐냐? 그러면 저는 서심없이 싱가포르에서 출발하는 6일짜리 동남아시아 관광 크루즈를 저는 추천합니다. 싱가포르, 태국, 그다음에 말레이시아 이렇게 이제 동남아시아 3개국을 이렇게 쭉 cruising하는 아주 대표적인 그런 상품으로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Why not?